You're welcome to fill your sails and shake your trees. So what can I say except you're welcome?
네, 프로골퍼 선수들의 시합을 보게 되면 아, 저 선수가 정말 감이 좋은지 나쁜지, 그리고 아, 저 선수가 정말 이 그린 주위에서의 어프로치 샷이 자신이 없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마추어 그 일반 시청자분들이 시합을 보면 어떤 선수가 참 정말 뭐 왜 계속 박민지 프로 같이 우승을 하면 아, 박민지 프로 감이 좋은데 라고 알 수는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어떤 선수가 더 아, 저 어프로치를 잘하고 훨씬 더 내가 이 자신 있게 치고 하는 걸 알 수 있냐 그러면요, 그린 주위에서의 리커버리 하는 파 세이브를 잘할 수 있는 그런 자신감이 있는 선수는 훨씬 더 핀을 더 공격적으로 치게 되고요. 예, 그리고 그렇지 않은 선수는 핀이 특히 프로샷 경우에는 이제 어려운데 핀이 많이 위치하게 되는데 핀을 벗어난 안전한 지역으로, 왜? 내가 그린을 놓치게 되면 프로 선수들도 이게 사람인지라 그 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한번 실수했을 때 요 가깝게 있는 것도 내가 어프로치가 자신이 없게 되면 핀으로 공략하지 못하고 바깥쪽으로 핀과 멀리 공략을 하기 때문에 그만큼 좋은 성적을 낼 수가 없죠.
네.
그렇기 때문에 아, TV를 이렇게 보시다가 저 선수가 정말 어프로치를 잘하고 자신감이 있는지 없는지는 세컨 샷을 핀으로 과감하게 공략하는지 안 하는지를 <laughs> 예, 보시면 쉽게 아실 수가 있는데요.
네.
아, 이 그린 주위에서의 이 아주 짧은 어프로치, 오늘 칩 샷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할까 합니다. 그래서 이 짧은 어프로치가 참 어려운 게요. 스윙이 우리가 아주 시원하게 그냥 한 3, 40이나 4, 50까지 크게 이렇게 막 올라가면 괜찮은데 스윙이 작아요. 아주 크게 들질 않고 우리가 작게 들어서 이 어프로치를 이렇게 하게 되는데, 우리가 이 특히 요즘같이 파란 풀에 아주 풀이 억세고 할 때는 또 어떨 때는 공이 좀 살짝 묻혀 있을 때도 있고요. 그렇지 않을 때도 있죠. 그래서 그럴 때마다의 그런 강약 조절을 정말 잘해줘야 되는데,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한번 이렇게 부드럽게 치려다가 내가 풀에 걸려서 한번 이렇게 더덕하게 되면 그 다음에는 바로
음.
바로 바로 바뀌어요.
무서워서
<laughs>
네.
뻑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 코앞에 갖다 놓고 내가 이렇게 왔다 갔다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온탕 냉탕을 하게 되면
네.
음.
바로 코앞에 놔둬놓고도 이거 파 세이브를 못하고 예, 또 안 좋은 결과로 갈 수 있어서 이 짧은 어프로치가 생각외로 싱글 플레이어들도 굉장히 어려워하세요. 그래서 제가 요즘도 이렇게 필드를 나가면서 이제 아마추어 골퍼분들하고 아, 허석호 프로님 하면서 방송에서 조금 꼭 한번 가까운 거리 어프로치 꼭 한번
네.
아.
풀어주세요라는 이야기들을 가장 많이 하세요. 근데 이거는 잘 치시건 못 치시건 상관없는 것 같아요. 핸디 30이건 싱글 플레이어건 이 그린 주위에서 가까운 샷, 네, 특히 제가 오늘 칩샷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칩샷이라는 거는 사실 우리가 공을 띄워서 부드럽게 치는 샷이 아니라 공을 낮게 치는 샷을 우리가 흔히들 칩샷이라고 하죠. 그래서 공이 우리 일반 어프로치, 아주 그냥 툭 치는 일반 지금과 같은 그런 일반 이렇게 치는 어프로치에 비해서 공이 훨씬 더 강하게 날아가요. 그런데 내가 이 공이 글루브에 많이 타면서 강하게 가지만 스핀이 걸리면서 크게 도망을 안 가는. 그래서 내가 조금 강하게 이 샷을 조금 강하게 내가 탁 쳐주면서도 공이 도망을 가지 않아야 내가 조금 더 낮게 강하게 칠 수가 있는데요. 이 칩샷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어드레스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지금과 같은 이런 강한 공을 치면서 공이 스핀이 걸리면서 도망을 가지 않는 이 샷을 치기 위해서는 중요한 게 어드레스예요. 그래서 어떤 어드레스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먼저 드릴까 합니다. 이 강한 어프로치, 이 칩샷을 하시기 위해서는 일단 체중이 내가 왼쪽으로 지금과 같이 와줘야 된다라는 걸 먼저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그런 다음에 내가 공을 좀 더 낮게, 공을 좀 더 위에서 가격하기 위해서는 손의 위치가 왼쪽 허벅지 쪽에 공이 위치하면 훨씬 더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중심도 왼쪽, 손 위치도 왼쪽.
손 위치도 왼쪽이죠. 예, 제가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예, 자, 어드레스를 이렇게 해주시고 그냥 평범하게 이렇게 중간에 해주셔도 돼요. 해주시고 내가 여기서 체중이 살짝 왼쪽으로 가면서 손이 같이 왼쪽으로 이렇게 간다는 느낌으로 미리 이렇게 왼쪽으로 딱 보내놓습니다.
너무 잘 보여요, 지금. 예.
예, 그런 다음에 내가 지금과 같이 어프로치 샷, 칩샷을 하게 되죠. 자, 그런데 이렇게 왼쪽에만 놓고 그러면 다 왼쪽에만 놓고 치면 그냥 뭐 칩샷이 저절로 됩니까? 분명히 이런 칩샷을 하실 때도 지금과 같이 왼쪽으로 오되, 제가 정말 그 올해 드라이버 샷도 했고 아이언 샷도 했고 아주 뭐 이런 샷 여러 가지 종류의 이 골프의 오늘 내용을 올해 많이 설명을 했는데 그때마다 제가 강조했던 내용이 있어요. 아마 이 SBS 골프 아카데미를 즐겨 보셨던 분들은 제가 어떤 이야기를 주장을 많이 하고 강조를 했는지 충분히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우리가 큰 트러블 샷을 가지지 않는 이상, 예, 공보다 예, 지금과 같이 체중이 왼쪽으로 가고 그 다음에 손이 핸드 퍼스트가 되고요. 이렇게 가더라도 상체나 머리가 절대로 앞으로 나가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왼쪽으로 체중을 주시고 핸드 퍼스트를 해서 왼쪽 허벅지에 주세요라고 하면 아마추어 분들이 공보다 머리가 지금과 같이 앞쪽으로 다 나가지. 그래서 지금 정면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내가 공보다 머리가 이렇게 나가면 안 돼요.
아.
어.
예, 이렇게 나가서 하게 되면 공이 그냥 이렇게 박혀 맞아 버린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 공이 또 뻥 맞거나 우리가 이렇게 의외로 머리가 나가서 이렇게 하게 되면, 오늘 김다나 프로도 보상 동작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내가 머리 나간 만큼 topping을 치니까 미리 풀어버려요. 그러면 이렇게 나가서 치는데도 뒷땅을 많이 쳐요.
맞아요.
그래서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여기서 내가 나갔는데 뒷땅을 치니까 더 나가요.
음.
네, 그러면 더 나가고 이제 그러다가 내가 뒷땅을 치니까 좀 싫어서 그걸 좀 끌고 들어오면 또 topping이 나옵니다.
아.
음.
그래서 그린 주위에서 가까운 어프로치를 하실 때 체중을 왼쪽으로 주시는 거는 아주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지만 내 머리가 절대 나가서는 안 돼요. 공보다. 예, 다시 한번요. 지금과 같이 체중을 왼쪽으로 두되 머리가 같이 나가시면 안 되고 머리가 뒤에 남아 있어야 된다. 예, 그리고 이때 좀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머리가 뒤쪽에 나오면서도 제 어깨 각도를 한번 잘 보세요. 예, 어깨 각도를 한번 잘 보시면 좋은데 지금과 같이 왼쪽에 체중이 이렇게 실려 있으면서도 어떻게 돼 있죠?
오른쪽 어깨가 낮아요.
낮죠.
예.
음.
이런 각도가 내가 이러한 각도의 어드레스가 공을 내가 체중을 왼쪽에다 두면서도 우리가 칩샷을 치면서 실수를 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음.
그래서 프로골프 선수들이 항상 그린 주위에서 이런 정도 거리면 거의 늘려고 치잖아요.
예.
예, 늘려고 치기 때문에 정말 이런 거는 아마추어 골퍼분들도 사실상 굉장히 넣고 싶어 하세요. 그러면 안 들어가면 그래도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 오케이 거리에 갖다 놔야 훨씬 더 성적이 잘 날 수밖에 없거든요.
네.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과 같이 체중을 왼쪽에다가 확실히 실어 주시고요. 핸드퍼스를 한 다음에 오른쪽 팔을 낮춰 주셔야 돼요. 그래서 낮춰줘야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어깨 각도 자체가 오른쪽이 낮아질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올해 제일 많이 강조했던 거, 공보다 나가지 않는 이유. 왜? 내가 긴 샷을 하던 퍼터 굴리던 드라이버 치던 항상 오른쪽 손은 뒤에서 따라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내가 체중이 왼쪽으로 가 있다고 해서 이게 나가버리면 지금과 같은 이런 top ball이 나와버리는 거예요.
음.
네.
예, 그래서 우리가 지금 아주 작은 이런 어프로치 샷을 하기는 하지만 이런 데에서도 가능한 한 오른쪽은 죽여주시고 어깨 각도는 낮춰주세요. 그런 다음에 내가 왼쪽으로 가야지만이 네, 지금과 같은 내가 공을 낮게 칠 수 있는, 네, 그래서 이 공이 이 클럽 페이스 면에 공이 글루브가 많이 타면서 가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내가 체중이 왼쪽을 가서 더 많이 낮게 가는 것도 있지만 공 자체가 글루브를 많이 타게 되면요, 공이 뜨기보다는 훨씬 더 공이 낮게 가면서 스핀이 많이 먹는 이런 칩샷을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샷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이때 또 마지막으로 하나 조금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또 조심하셔야 될 게 발 모양이에요.
예, 우리가 아주 요 작은 작은 어프로치, 요 길이를 가지고 이 스윙을 하기 때문에 내가 굳이 뭐 이거를 뭐 똑바로 11자로 놓고 하실 필요가 없어요. 미리 내가 몸을 써놓는다는 느낌으로 양쪽 발의 모양을 같이 왼쪽으로 이렇게 돌려놓고 왼쪽에다 실어두세요. 그렇게 되면 내가 훨씬 더 편안한 자세로 이 칩 샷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때 가능한 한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또 이렇게 짧은 거리 하실 때 너무 딱 다리 붙여놓고 이렇게 치신 분들 많으세요. 예, 그렇게 큰 도움 되지가 않거든요. 예, 그래서 요럴 때 지금과 같은 어드레스를 했을 때 칠 때는 내가 이 오른쪽 발을 살짝 띄워준다는 느낌으로, 그래서 내가 공 쪽에 조금 더 직접적으로 가격할 수 있게 예, 어프로치.
아. 하긴 짧은 거 칠 때 다리 꼿꼿하게 안 움직이고 치시는 분들 많아요.
맞아요. 안 맞을까 봐요.
그렇죠. 예. 근데 이제 내가 지금 같이 스탠스를 미리 왼쪽으로 돌려놓고 몸을 미리 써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그냥 여기서 가볍게 오른쪽 발만 떼어주시면 훨씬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으니까요. 칩 샷을 하실 때 어쨌든 제가 지금 오늘 설명드렸던 이런 칩 샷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아마추어 분들 꼭 한번 해보시고요.
저 한 가지 정말 부탁드릴 게 있습니다.
네.
허석호 프로. 지금 허석호 프로 그 어프로치 자세를 많은 시청자분들이 기억할 수 있게끔 사진을 찍을 수 있게끔 그 자세를 한번 설명을 좀 찍어주시면 시청자분들이
네.
맞아요.
지금 TV 화면 통해서 사진 찍어도
맞아요.
네.
카메라 찍어도 다 보잖아요. 그거 똑같이 하면 되잖아요.
네.
중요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왜냐면 너무 좋은 포인트예요.
예,
이 체중을 맞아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잖아요.
왼쪽에 실어 놓는 걸 굉장히 어려워하시고 또 이렇게 양발을 같이 돌리는 것도 좀 굉장히 좀 어색해 하시더라고요.
네.
어색해.
네.
네, 어색해 하시죠.
아.
네.
이제 시청자분들 지금 저희들이 그 짧은 거리에서 허석호 프로가 정말 그 100점짜리 어드레스 그 자세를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 찍어 놓으세요. 그래서 그렇게 똑같이 만드세요.
네.
예.
똑같이 만드시면 돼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이거를 뭐 너무 처음부터 내가 왼쪽을 놔야 된다 해서 막 왼쪽을 실어놓고 이렇게 하시려고 하지 마시고요.
<laughs>
그냥 평범하게 편안하게 중간에서 그냥 딱 앞으로 내가 쓴 상태에서 여기에서 내가 머리를 딱 잡아둔 상태에서 몸이 살짝 간다는 느낌을.
머리는 나가지 말고.
그렇죠. 하면서 내가 오른쪽 팔은 내 몸 쪽에 약간 지그시 붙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붙여주셔도 돼요. 예, 이 상태에서 어프로치를 해주시면 훨씬 더 좋죠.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 찍어 놓으면은요 평생 짧은 어프로치 레슨은 안 받아도 돼요.
네.
이것만 보면 돼요.
네, 자, 지금과
어프로치가 무기가 되겠죠.
예.
같이 왼쪽으로 약간 체중 보내놓고요.
<laughs>
핸드 퍼스트, 머리는 공 앞은 혹은 약간 뒤에 있는다는 느낌으로 오른쪽 낮춰주시고 예,
친 다음에도 오른쪽 어깨는 절대 나가지 않네요. 예.
그렇죠.
네.
예, 이렇게 오른손이 뒤에서 따라 들어가야 되는데요.
음.
자, 이제 이런 어드레스가 되면 뭐 그냥 치면 다 되느냐? 자, 간단하게 좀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이제 요렇게 하셨는데 내가 공을 조금 눌러치기 위해서, 우리가 칩샷은 이제 공을 약간 좀 눌러치려는 이런 샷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눌러치는 샷을 할 때 조금 이 클럽 페이스를, 예, 이 내가 눌러치려고 오히려 더 너무 클럽 페이스를 이렇게 엎어서 올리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
음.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과 같이 내가 칩샷은 약간 눌러치는 샷이니까 헤드를 이렇게 엎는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
음.
이렇게 엎게 되면 이것 또한 보상 동작으로 내가 이렇게 들어버려요.
음.
뒤집어서. 예, 그렇지 않으면 혹은 예, 이거를 갖다 너무 진짜 이렇게 리딩 엣지가 이렇게 들어가면서 공이 너무 찍혀 맞는 경우가 많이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같은 이런 어드레스가 딱 되신 다음에 여기 지금 제 어드레스 하면 요 샌드웨지의 제일 바깥에 위쪽에 toe 부분이죠. 예, 바깥쪽에 제일 위쪽에 있는 toe 부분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드리는데, 이 toe 부분을 누군가가 내가 여기서 이렇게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올라가셔야 돼요. 예, 이렇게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올라가는 게 좋습니다.
음.
그래서 이거를 할 때는 너무 헤드가 이렇게 닫히시면 안 돼요. 예, 지금과 같이 예, 왼쪽에 놓고 오른쪽을 낮춰놓고 이렇게 가셔야 되는데 이걸 자꾸 엎는 분들이 있으세요. 왜 그러냐 그러면 우리가 짧은 거 칠 때는 이 양쪽 팔 자체를 너무 딱 핀 상태에서 이렇게 치시려고 하면 내가 이 클럽이 엎이면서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음.
그래서 내가 왼쪽에다 두고 사실상 어프로치를 하는데 지금과 같이 탁 약간 눌러 들어가면서 좋은 모양으로 눌러 쳐야 되는데 내가 이거를 이렇게 걷어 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과 같이 왼쪽으로 이렇게 딱 두고 백스윙을 드시더라도 이 toe 부분 자체가 예, 지금과 같이 약간 이렇게 위쪽으로 내가 위에서 누군가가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백스윙이 들려야지만이 훨씬 더 예, 좋은 그런 모양으로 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후에 이제 제가 또 다른 백스윙 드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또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지금과 같은 이제 요런 헤드, toe 부분을 이제 당겨주는 이제 이런 그 느낌으로 백스윙을 들어주셔야 좋고요. 백스윙 하실 때 이렇게 엎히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 보상 동작으로 뒤집어지거나 그렇게 하는데요. 제가 요 백스윙을 이제 하면서 이제 좀 칩샷의 느낌을 프로 선수들은 이런 연습을 좀 하는데 한 가지 팁을 제가 간단하게 드리면요. 우리가 훨씬 더 바운스를 치기 위해서는 내가 한 손으로 오른손으로 이렇게 치는 연습들을 많이 합니다. 프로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요.
한 손으로.
한 손으로요. 예, 그래서 내가 오른손으로 이렇게 치게 되면 내가 훨씬 더 넓게 들어오면서 공을 띄우려고 할 때 이런 샷 연습을 많이 하고요. 우리가
한 손으로 쳐도 잘 맞추시네요.
맞아요.
예?
한 손이 더 잘 맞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칩샷의 연습을 할 때는 제가 아까 전에 어떻게 했죠?
<laughs> 네.
치고 난 다음에 예, 지금과 같은 이제 예, 요런 느낌으로 갔을 때 예, 칩 샷의 느낌을 훨씬 더 많이 가져간다는 거죠.
어.
아.
예. 그래서 이 오른손 왼손으로 만약에 연습을 하는 거를 아마 아마추어 분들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연습장 가면 프로 선수들이 이렇게 친다든지 아마추어 분들 같은 경우에도 오른손 치고 왼손 치고 연습을 많이 하는데 지금과 같은 칩 샷을 칠 때는 오른손으로 치는 연습보다는 왼손을 가지고 예, 이렇게 치면 훨씬 더 칩 샷의 느낌을 더 잘 가져오실 수 있으니까요.
음.
지금 백스윙 올라가는 그 모양이라든지 예, 왼손으로 치는 예, 이런 연습을 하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요런 이제 어드레스 백스윙을 하시면 좋은데요. 근데 제가 오늘 진짜 이 칩 샷의 비밀은 더 중요한 건 지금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이 앞에는 좀 어떻게 보면 좀 약간 제가 미리 좀 준비해 놓은 예, 그런 양념이고요. 사실상 지금부터가 더 이 칩 샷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예, 담겨져
지금보다 더요?
어.
있습니다. 사실상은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이제 이런 그 연습 스윙이나 이 스윙을 만약에 했다 그런다면 이 칩 샷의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뭐냐 그러면요.
음.
치고 난 다음에 헤드가 낮게 빠지셔야 돼요.
아.
아.
예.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이 이 보면 어프로치 하다가 칠 때 이렇게 무릎을 쓴다든지 이렇게 들린다든지 이런 샷들도 많이 하시는데
음.
음.
이렇게 치시게 되면 칩 샷을 갖다가 정말 좋게 칠 수가 없으세요.
음.
그래서 지금과 같은 그 전에 왼쪽으로 가는 어드레스와 오른쪽이 낮아진 예, 이러한 셋업과 toe가 먼저 가는 가파른 백스윙이 약간 연결이 된다고 한다면 그 다음에는 지금과 같이 임팩트 후에 헤드가 지면과 최대한 낮게 낮게 빠져주셔야 되는데요.
음.
이때 포인트는 뭐냐면요.
음.
내가 어드레스 하고 있었을 때 양쪽 무릎이 왼쪽으로 이렇게 날아가는 방향 쪽으로 예, 이런 낮은 어드레스가 된다 그러면 이 굽혀진 이 양쪽 무릎을 최대한 유지를 하세요.
음.
음.
예, 그래서 오히려 좀 약간 심하게 한다 그러면 예, 약간 이렇게 뭐 무너지는 약간 이렇게 좀 슬라이딩해서 이렇게 약간 넘어진다는 이 무너진다는 약간 느낌으로 할 정도로까지 낮게 가주세요.
음.
음.
무릎이. 그렇게 되면 내 헤드가 일부러 손을 당겨서 위로 올라가지 않는 이상은 헤드는 저절로 낮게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음.
아, 무릎도 중요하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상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제가 또 아까 그 백스윙 할 때라든지 이제 치는 방법을 후반부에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또 그 다음에 굉장히 좀 포인트가 돼야 되는 부분이 왼쪽 팔입니다. 예, 왼쪽 팔이 아마추어 분들이 이거 하면서 예, 이렇게 당긴다든지 내가 뭐 이 손을 쓰게 되면 좋은 칩 샷의 어프로치가 나올 수가 없어요.
아.
그래서 이 왼쪽 손등은 또 어떻게 보면 왼쪽 팔은 하나의 기둥이고 기준이 될 수 있지만 사실상 이 왼쪽 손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내가 치고자 하는 방향 쪽으로 보내야 되는 하나의 방향을 설정하는 모양일 수도 있거든요. 모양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릎이 지금과 같이 낮게 유지를 해주면서 칩 샷의 제일 포인트는 헤드가 낮게 가는 거예요. 예, 헤드가 낮게 빠져주시게 되면 훨씬 더 좋은 칩 샷과 많은 스핀량을 가져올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더 강하게 공을 쳐도 공이 생각외로 이 그린 주위, 홀컵 주위에 가게 되면 프로 선수들 같은 경우 스핀이 착착 먹으면서 무슨 마술이라도 하는 것처럼 홀컵 주위에서 탁탁 쓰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헤드가 낮게 빠지고 그렇게 해서 강하게 치게 되면 잔디에서의 나오는 실수를 훨씬 더 줄이실 수 있고요. Chip-in. 예, 아마추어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프로 선수들도 그린 바깥에서 chip-in을 한번 하게 되면 전체적인 리듬이 훨씬 더 좋아진다는 거죠.
아.
그렇기 때문에 이 어프로치를, 칩 샷을 할 때 내 무릎이 지금과 같이 유지가 되면서 헤드가 지금과 같이 낮게, 헤드가 낮게 빠져주시면 예, 훨씬 더 좋다라는 거를 꼭 기억해 하시고요. 마지막으로요. 이거를 손으로 박으려고 하지 마세요. 마지막 포인트입니다. 지금까지 낮게 치시는 것 또한 회전이에요. 예, 내 팔로 하는 거 아닙니다. 팔로 절대 하지 마세요. 예, 팔로 하시는 게 아니라 지금과 같이 왼쪽으로 딱 심어놓고 예, 회전으로 치셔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훨씬 더 일정한 칩 샷, 내가 원하는 강한 공을 치면서도 스핀을 훨씬 더 많이 먹일 수 있는 칩 샷을 하실 수 있으니까요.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지금 시간이 없긴 하지만 허석호 프로 한 가지 좀만 좀 빨리 더 해주셔야 돼요.
네.
네.
어.
진달래 프로가 허석호 프로가 아, 진달래 프로가
진달래.
프로인가요?
아니구나. <laughs> 프로 되겠대 나중에.
감사합니다.
예, 그런데 진달래 예비 프로가
<laughs> 아, 네, 사실, 네, 맞아요.
네.
예, 허석호 프로 나오면 이걸 꼭 물어보고 특히 어프로치가 어젠가 그저께 필드 갔다 왔는데 이 어프로치 때문에 타수를 많이 잃었대.
음.
어떤 거예요?
아, 네. 칩샷이 제가 제일 어려워하는 부분이어서 무리한 상황에서 막 퍼터를 들고 이러거든요.
예.
그런데 경사지에 갔을 땐 정말 답이 없는 거예요.
특히나 왼발 낮을 때.
아, 경사지.
네.
내리막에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유, 어떻게 아시고 벌써 준비를 해놓으셨네요?
음.
<laughs> 그래서 이제 지금 이런 사실 우리 오르막 어프로치는 다들 좀
예, 아이고.
내리막이 어려워.
예.
쉬워하시는데 이 왼발 내리막을 조금 더 어려워하시죠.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약간 좀 과하게 좀 표현을 한번 해봤는데 오른쪽 다리를 좀 한번 이렇게 봐주시겠어요?
뛰었어요. 지금 안쪽으로, 바깥쪽이요.
띄어져 있죠.
음.
거의 들려 있죠.
예.
그 정도로 내가 체중이 왼쪽으로 많이 가야 됩니다.
완전히.
아.
완전히 오셔야 돼요. 네. 그래서 이때 공 위치는 너무 오른쪽에 두지 마시고요. 왜냐 그러면 내가 이 지금 체중을 이쪽에다 다 실어 두셨기 때문에 굳이 내가 이거를 오른쪽에다 놓고 치실 필요 없으세요.
아.
왜냐 그러면 내 기준이 이 왼쪽 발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내가 여기에서 제가 살며시 진짜 이렇게 놓고 치게 되면 훨씬 더 공을 더 잘 넣으실 수 있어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달래 아나운서 잘 봐요.
네.
예.
지금과 같이 왼쪽 발에 지금 어떻게 보면 그냥 왼쪽 발 한 발만 가지고도 내가 이렇게 쳐도 예, 훨씬 더 쉽게 칠 수 있으세요.
어.
근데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내리막만 가면 어떻게 하냐면 내가 올라타세요. 예, 이게 내가 이렇게 해서 치면
<laughs> 맞아요.
음.
공이 도망갈까 봐 겁나니까
아.
예, 이러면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샷이 잘 들어가지도 않고요.
아.
이제 이런 내리막의 어프로치는 제가 오늘 제일 포인트라고 말씀드렸던 게 뭐죠?
채 낮게.
임팩트 후에 헤드가 낮게 빠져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예.
내가 낮게 빠지기 위해서는 체중 자체가 왼쪽으로 이렇게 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러면 내가 지금 한 발 가지고 치는데도 이렇게 쉽게 칠 수 있어요.
오.
아, 그건 허석호 프로니까 그렇게 치는 거죠.
그죠?
맞아요.
예, 너무 쉬워 보이죠?
예.
예, 그만큼 내가 체중이 이쪽으로, 그리고 오른쪽 발을 한번 이렇게 들고 이런 연습도 하셔도 되게 좋아요.
어.
그러면 진달래 아나운서도 마찬가지지만 코스 나와서 내 이렇게 치면 오, 내리막에서 공이 쓰네?
아.
왜?
어.
내리막에서는 공을 세우려고 하지 마세요. 세우려고 하지 마세요. 치면 서요. 예, 진짜로.
아.
네, 지금과 같이 왼쪽에다가 체중을 확실히 실어주세요. 예, 그리고 진짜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한 발만 살짝 들고 그냥 이렇게 치셔도 돼요.
음.
예, 그런데 내가 조금 밸런스가 좋다. 예, 나 조금 상급자야 하시는 분들은 지금과 같이 그냥 오른발 딱 들고 그냥 내가 여기서 헤드 낮게 이렇게 빠지시면 돼요. 예, 그래서 내가 이 왼쪽 발 하나로 지금과 같이 밸런스를 잡아주시면 좋고요.
어.
이때도 마찬가지로 백스윙은요, 굳이 낮게 끄시려고 하지 마세요.
음.
가파르게 약간 코킹 들어가셔도 됩니다. 공 위치 분명히 왼쪽에 두셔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오른쪽 아니에요.
음.
예, 내가 왼쪽에다 이렇게 두고 체중 왼쪽으로 딱 싣고 이때도 마찬가지로 오른쪽 어깨 낮춰주시고요. 헤드 가파르게 들어서 낮게 넣어주시면요, 공 스핀이 저절로 먹는다라는 걸 충분히 느끼실 거고요. 이런 데서도 내가 더 자신 있게 오우 스핀이 먹네? 라는 걸 갖다가 <laughs> 네, 그냥 쉽게 느끼실 수
음.
아, 왜냐면 지금
있으실 겁니다. 네.
네.
같은 그 왼발 내리막 어프로치가 그린 주변에서 살짝 오버가 돼서 넘어가서 러프 쪽, 그
네.
맞아요.
산 쪽 있잖아요. 산
네.
맞아요.
쪽에나 왼쪽, 오른쪽 산
네.
음.
쪽에 걸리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단 말이에요.
맞아.
네. 그리고 이제 이런 경우에서 제가 또 하나 지금 팁을 하나 드린다 그러면 보통 이제 겁이 나시니까 손목을 쓰는 걸 좀 두려워 많이 하세요. 그래서 손목을 안 쓰시고 그냥 이렇게 치시려고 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네, 그렇게 되면 이렇게 들려 맞는 경우가 많으니까 가능한 한 내 오른쪽 팔 붙여두시고 백스윙은 조금 가파르듯이 들어도 돼요.
음.
이때 제가 아까 설명드렸듯이 엎어드는 게 아니라 toe 부분이 약간 이게 내리막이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가파르게 가파르게 들어가시더라도 내가 약간 더 바깥쪽으로 든다는 느낌으로 올라가셔야 돼요.
아.
예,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왼쪽에다 딱 심어두시고 예, 체중을 예, 오우.
어우,
아.
이런 소리가 납니다.
여기서도 스핀이 먹었어요.
네, 진짜로 여기 앞에서도 스핀이 먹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내리막에서는 절대로 뭐 스핀이 안 먹는다, 어렵다 그런 거 없고요. 칩 샷, 지금과 같은 그린 우리가 필드 나가게 되면 사실 이런 칩 샷을 제일 많이 써요, 프로 선수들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화려하지도 않으면서도 내가 뭔가 쉽게 치면서도 내가 쉽게 게임을 풀어갈 수 있는 이 칩 샷만 가지신다 그러면 필드에서 좋은 결과 만드실 수 있으니까요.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와.
아, 이거 진짜 오늘 허석호 프로의 그린 주변 10에서 한 15 정도 될 것 같은데 이 방법은 정말 이 팁은요, 내 마음속에 저장해야 됩니다, 여러분.
네. 네, 맞습니다.
예.
꼭 연습을 해보셔서 짧은 거리에서 확실한 어프로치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올게요. 기다려주세요.